목회자의 눈으로 바라본 크리스찬 EYE, thebethany 장로교회 오영택 목사에게 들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크리스찬 아이의 오영택 목사입니다. 지난 칠월 육일은 두 건의 큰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우선 아시아나 항공 이백십사 편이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에 착륙하는 과정에서 동체의 꼬리 부분이 잘려나가고 기체에 화재가 발생하는 큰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고로 두 명의 승객이 사망했고 백팔십여 명의 승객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또한 캐나다 퀘벡주의 작은 마을 락 메간틱에서는 유조 열차가 탈선하면서 폭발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이 폭발 사고로 인근 건물 십여 채가 파괴되었고 현재까지 열다섯 명의 사망자와 오십여 명의 실종자가 발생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는 사고가 언제 어디서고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발생할 수 있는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다면 그래야 할 것이고, 사고가 발생했어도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샌프란시스코 공항에서 발생한 아시아나 항공 이백십사 편 사고를 두고 작은 기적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동체 대부분이 불탈 정도의 대형 사고였음에도 사망자 두 명의 승객 이외에 추가 인명피해를 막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기체의 불길이 번지기 전에 승객들을 현장에서 탈출시켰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언제 폭발이 일어나고 화염이 솟구칠지 모르는 일촉즉발의 사고 현장에서 한시라도 빨리 벗어나고 싶은 것은 인간 모두의 본능입니다. 하지만 아시아나 항공의 승무원들은 본능과 임무의 갈등 속에서 주저하지 않고 임무를 택했습니다. 승객들과 현지 소방당국에 따르면 승무원들은 불타는 비행기 속에서 현지 경찰이 건넨 다용도 칼로 안전벨트를 자르고 승객의 탈출을 도왔답니다. 다리를 다친 열두 살 어린이를 업고 오백 미터를 달리거나 무서워하는 아이를 끌어안고 함께 탈출 슬라이드를 내려가기도 했습니다. 캐빈 매니저 이윤혜 씨는 착륙 당시 꼬리뼈가 골절된 것도 모른 채 승객들을 대피시켰고 마지막으로 비행기를 떠났습니다. 이들의 영웅적인 헌신은 아시아나 항공의 승무원 유니폼을 자랑스러운 제복으로 만들었습니다.
체구가 작은 소녀 같은 여성이 사람들을 등에 업고 사방으로 뛰어다녔다. 이들의 얼굴은 눈물 범벅이었지만 무척이나 침착하게 승객들을 도왔고 그 덕택에 나도 비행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다. 승객의 증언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증언은 두고두고 비행기 승무원의 명예를 드높일 기록으로 남을 것입니다. 평소 혹독하게 받았던 비상상황 대비 훈련과 함께 철저한 프로정신과 정신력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승객 중에서도 자랑스러운 시민이 있었습니다. 갈비뼈를 다쳤는데도 오십 명 이상의 대피를 도운 벤자민 레비가 그 사람입니다. 사고 시 탈출을 돕는다는 조건으로 조금 넓은 비상구 쪽 좌석을 배정받았으니 당연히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겸손해하는 그에게서 진정한 소시민적 영웅의 면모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고 위기의 순간에 서로 도와가며 침착하게 탈출한 승객 모두가 찬사를 받을 만합니다. 극한 상황에서도 용기와 희망을 잃지 않은 아시아나 항공 이백십사 편의 모든 영웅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샌프란시스코 공항 착륙 사고에서 항공기가 파손된 정도에 비해 인명피해가 적었다는 점에 외신들도 놀라는 분위기입니다. 씨엔엔은 사상자 수를 두 명으로 막는 데는 매뉴얼대로 행동한 승무원의 침착한 대응이 큰 몫을 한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한 사람이라도 더 구출하기 위해 승객을 업고 뛰어다닌 객실 승무원들의 활약상엔 일제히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항공기 사고에서는 얼마만큼 빨리 승객들을 대피시키느냐가 최고의 관건이라고 합니다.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구십 초 이내에 승객을 기내에서 탈출시켜야 한다는 것은 승무원에게 주어진 가장 중대한 미션입니다. 이른바 구십 초 룰로 불리는 행동 요령인데요. 아시아나 항공은 이런 구십 초 룰 수행을 비상훈련의 주된 목표라고 보고 강도 높은 매뉴얼 교육을 해왔답니다. 반복된 훈련의 결과 승무원들은 실제 상황에서도 매뉴얼대로 움직였으며 최종적으로 탈출하지 못한 승객이 있는지 확인한 뒤에 비로소 기내 밖으로 몸을 빼낸 것도 이 훈련의 결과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상사태에 대한 매뉴얼의 체계화와 강도 높은 승무원 훈련이 낳은 성과인 것입니다. 반면에 이번 사고에서도 안전벨트를 일찍 풀어놓아 튕겨져 나간 승객도 있었고 시급히 대피해야 하는 과정에서 자기 가방을 챙기느라 인명구출에 방해가 된 승객들도 있었습니다. 영웅처럼 행동한 이들이 있었던 반면 추한 모습을 보여준 이들도 있었던 거지요.
비행기에 탈 때마다 안전수칙을 듣습니다만 많은 승객이 이것을 간과합니다. 안전수칙과 비상상태를 위한 매뉴얼이 여러분들의 생명과 신체를 보호해준다는 단순한 진리를 이번 사고를 보며 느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